안녕하세요. 저는 일교구 영광속회 이태우 성도입니다. 티 제자훈련 수료식 때 간증을 하는 게 어떻겠냐고 말씀하셔서 저는 쉽게 생각하고 준비하겠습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. 제가 교구 목사님한테 간증 준비를 부탁받은 게 오월 십칠일 화요일이었는데 내용을 완성한 것은 오월 이십삼일 월요일 오후입니다. 그러나 간증 내용을 적기 위해서 컴퓨터 앞에 앉았는데 그리 쉽게 써지질 않았습니다. 그만큼 이 일주일 동안 저의 기도의 주 제목이었습니다. 제가 가장 고민한 부분은 제가 과연 같이 훈련을 받은 여러 권사님들 앞에서 간증할 자격이 있는가? 제가 제단 앞에 나와서 간증할 정도로 하나님 아버지의 구원을 온전한 마음으로 믿고 있는가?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한치의 의심 없이 두려운 마음으로 믿고 있는가에 대한 저의 고민이 컸기 때문입니다. 그 질문에 대한 저의 대답은 그런 확신이 부족하다였습니다. 그럼에도 저는 간증을 하기로 하였습니다. 그 이유는 티 제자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깊은 대화를 하는 방법을 깨우쳤고, 한 주 한 주 시간이 지나면서 저의 기도 시간도 조금씩 늘어났기 때문입니다. 기도의 내용도 바뀌었습니다. 전에는 내 필요에 의해서 기도를 했다면 이제는 내 필요에 의해서가 아닌 가족을 위해서, 동료를 위해서, 같은 속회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는 항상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을 느끼게 되었습니다.
저에게 당신은 구원을 받았습니까? 라고 물으면 이전에는 답을 못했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완전하진 않지만 확신이 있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온전한 마음과 모든 인격으로 믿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더욱더 기도에 힘쓰겠습니다. 저는 현재 진행 중인 모든 생활이 치열한 영적 전쟁 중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언젠가 담임 목사님께서 새벽 기도의 말씀 중에 마귀는 연탄가스 같아서 틈만 있으면 우리 영혼에 스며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너무나도 공감하는 저의 생활 속의 이야기였습니다. 저는 <clears throat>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싶습니다. 기필코 승리할 것입니다. 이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늘 순종하는 온전한 믿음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데 더 많은 쓰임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T 제자훈련 기간 내내 늘 평안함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 목사님과 모든 권사님들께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. 저의 간증을 들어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리며 간증을 마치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
증서번호 이천십육 다시 이십육 호 성명 문영섭 권사. 위 사람은 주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열정으로 T 공동체 학습 연구원에서 주관하는 기도 일기 과정을 이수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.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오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당진교회 담임목사 방두석, 티코리아 대표 문성진. 우리 함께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.